우와, 우와, 우와. 아, 지금 한 마리 더 나왔는데요. 아, 드디어 기다린 끝에 아침에 악조건 속에서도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지금 한 37.5? 37? 안녕하세요, 조감독입니다. 오늘은 간척호 하류 쪽에 자리를 좀 잡아봤습니다. 여기 완전히 본류권이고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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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잠깐 멘트 하려고 한 사이에 찌가 쑥 올라와가지고 한 마리 했습니다. 와, 이 녀석은 딱 봐도 월척입니다. 아, 멋진 35 허리급 한 마리 잡았습니다. 멋진. 빨리 살림망에 또 콕. 제가 지금 멘트를 하려고 하던 찰나에 찌가 멋지게 올라와가지고 한 마리 잡았습니다. 다시 미끼를 투입하겠습니다. 이곳은 보트 낚시를 하는 분들이 전혀 없습니다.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그래서 약간 좀 무모한 도전을 오늘 좀 했습니다. 여기 지금 배터에서부터 엄청나게 먼 거리에 있는 곳이라서 이쪽으로는 거의 낚시하러 오시는, 보트 낚시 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와가지고서 좀 한참 입질이 있을 시간인데 입질이 없어가지고, 아, 내가 참 너무 무모한 짓을 했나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에 맨 왼쪽에 여기 36대에서 찌가 아주 멋지게 올라왔습니다. 멋지게 올라와서 35cm짜리 허리급 한 마리를 지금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부터 입질이 약간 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이어서 조금 집중을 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채비는 전부 다 직공 채비고요. 3, 4대부터 40대까지 5대를 지금 펼쳐놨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보니까 갈대가 아직 그렇게 다 위에는 지금 부러져 있고요. 그 사이사이에 지금 제가 지렁이 미끼를 써서 지금 직공 채비로 좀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좀 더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하류 본류 쪽에 자리를 잡은 이유는요, 모내기 지금 철이기 때문에 논에 물을 대기 위해서 계속 양수기를 이용해 가지고 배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물이 약간 여기가 배수가 조금 돼 있습니다. 지금도 조금씩 배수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그냥 하류 쪽으로 자리를 좀 잡았습니다. 지금 이제 시기적으로는 4월 말이기 때문에 1차 산란 거친 붕어들이 얕은 수로 쪽에서 산란을 하고요. 본류 쪽으로 이제 다 내려올 때라고 생각합니다. 본류에 일단 자리하는 게 맞는 것 같고, 근데 조금 이제 날씨가 안 좋은 게 어저께, 그저께부터 계속 비가 왔단 말이에요. 비가 와서 물색도 약간 맑아지고, 무엇보다도 지금 기온이 쌀쌀하게 좀 내려갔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철수하시는 분 얘기를 들으니까는 고기를 얼마 못 잡았더라고요. 이게 기온이 내려가서 추워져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약간 저조한 그런 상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되고, 일단 열심히 해보고 그날그날 상황에 따라 이게 틀리니까요. 오늘 안 돼도 또 내일 또 잘 될 수도 있고 하니까 한번 기대를 가지고 계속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바람이 잘 때도 됐는데 바람이 너무 불어.
아이, 바람이 이렇게 불어가지고 이거, 바람이 이렇게 불어가지고 이거 뭐 낚시하겠나. 아이고야, 깜짝 놀랐다. 쑥 끓고 들어가냐. 아이고, 새끼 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새끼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어떻게 바람이 더 불어? 아니, 어떻게 바람이 더 불어? 천년과 봄바람은 밤에 잔다고 하더니 그것도 아닌가 보네. 아따, 한 마리 나왔는데 붕어가 나오긴 나왔습니다. 근데 아유, 이게 요만한 녀석이 사람을 아주 놀래키네. 아무래도 오늘 밤낚시는 바람이 지금 계속 불고 있어 가지고요. 이게 지금 보트가 출렁거려서 밤낚시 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오늘은 보트를 안전한 곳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일단 좀 휴식을 취하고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그때 다시 한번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안전한 게 제일 우선이니까요. 이 보트 낚시를 하다가 바람이 좀 세서 좀 힘들 것 같다 했을 때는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은 보트를 좀 안전한 곳으로 이동을 좀 하겠습니다.
어제도 하루 종일 비가 내렸고요. 그저께부터 비가 왔죠. 그러니까 이틀 정도 비가 왔고, 오늘 아침에도 약간 녹슬 비가 내렸거든요. 확실히 봄철에는 이 비가 내리면 수온이 내려가기 때문에 이런 낚시하는 데 있어서 조황은 안 좋다라는 거 이번에도 좀 느끼고 갑니다. 바람 방향이 바뀌어야 내가 나갈 수 있다. 어우씨. 아, 이거 입질 온 것 같은데. 어이씨, 야. 아, 이거, 씨, 뭐지? 어? 아이씨. 끌고 들어갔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아, 한 마리 또 나와줍니다. 와. 어? 그래. 그래. 우와. 우와. 그래, 그래, 그래. 이야, 드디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지금 한 마리 또 나왔는데요. 잠깐만. 얘를. 아, 드디어 기다린 끝에 아침에 악조건 속에서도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지금 한 37.5? 37? 아, 36 조금 넘는 것 같습니다. 37은 조금 안 되고요. 아, 기분 좋습니다, 진짜. 이거는 지금 막 산란을 막 하고 있어 가지고요. 바로 놔주겠습니다. 얘는 멋진 붕어입니다. 자, 놔주겠습니다. 자, 방생하겠습니다. 방생.
이야, 참. 아, 드디어 아침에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아, 걸었어. 이거. 아, 어마무시한 놈이 지금 걸렸는데, 갈 때 걸었습니다. 갈 때 걸었어. 아, 야, 무섭다, 무서워. 엄청난 놈을 놓쳤습니다. 아, 이거 참 엄청난 녀석을 놓쳤어. 오늘 그 낚시 여건이요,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어제 밤에 바람이 너무 불어서 밤낚시는 할 수가 없었고요. 거기다가 지금 동풍까지 불고 있고, 비도 이틀 전부터 비가 계속 내려서 오늘 아침에도 잠깐 내렸고요.
그래서 이제 비가 오다 보니까 수온도 내려가고 물색도 맑아지고 해서 굉장히 조건이 안 좋습니다. 지금 모내기를 하기 위해서 물을 계속 지금 배수를 또 해서 지금 수위도 약간 좀 내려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조건은 굉장히 안 좋은데, 그래도 어제 오후에 그래도 35cm 붕어가 하나 나왔고, 약간 손바닥만한 붕어들도 한 두 마리 나왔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허리급 월척이 한 마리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한 마리 지금 놓쳤거든요. 갈대를 좀 감아가지고 여기서 한 마리 지금 놓쳤고, 그래도 월척 붕어 두 마리 오늘 잡아서 그래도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굉장히 안 좋은 조건에서도 이 두 마리를 붕어를 볼 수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오늘 만족스러운 그런 낚시를 했습니다. 그렇게 많이 마리수는 잡지 못했지만 가뭄에 콩나듯이 진짜 어렵게 어렵게 잡은 월척이라서 더 값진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는 이제 산란도 거의 이제 끝물이라서 다음에는 이제 강계 쪽이나 저수지 쪽이나 다른 곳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멋진 곳에서 더 멋진 붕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